안녕하세요. 물리 안철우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이 추우시죠? 설명회를 하다 보면 이 강의실을 가득 채우는 경우도 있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적은 인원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자녀분들 생각하는 마음은 다 똑같기 때문에 많이 오시든 적게 오시든 저희는 항상 성심성의껏 설명을 드리니까요. 꼼꼼하게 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제 자료를 먼저 받아보셨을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제 자료입니다. 멀리서 보시면 약간 밀리터리 느낌이 나는 게 이제 제 자료인데, 안에 보시면 이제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이제 다원, 시대, 대찬 학원에서의 모습이 이제 세 컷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다 똑같이 보이는데요. 원장님들께서는 다 각자 자신의 학원의 강의실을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다 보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보시면은 한 장짜리 이렇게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 사실 뭐 이제 물리를 수업을 듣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저를 포함해서 선택하시는 경우가 사실은 이렇게 몇 분 이렇게 계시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이 자리에 오셨으면 그 선생님과 다르게 저는 어떤 식으로 커리큘럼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 자료는 어떤지, 아니면 제 수업을 듣겠다면 어떤 시간표를 선택해야 될지가 아마 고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따가 이제 제 설명이 끝나고 나면 혹시 개별적인 질문이 필요하시면 잠깐 복도로 나와주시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여기 한 장짜리가 이제 가장 정확한 시간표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이 브로셔 안에도 시간표가 나와 있는데 약간 수정사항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시간표를 한눈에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일요일 저녁 수업 같은 경우는 이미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요일 저녁 수업은 좀 등록이 어려우세요. 그 대신 나머지 반들은 아직 입반이 가능하고요. 제일 위에 나와 있는 건 주 1회 반이고요. 가운데 있는 거는 주 2회 반, 제일 밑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심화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념반, 주 1회로 하는 개념반과 그다음에 주 2회로 하는 개념반, 그 다음에 심화반, 이렇게 세 종류의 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브로셔를 보실 때는 제일 뒷면은 예비 고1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안쪽을 한쪽 펼치셔가지고 안에 있는 내부를 보시면 이게 이제 예비 고2 학생들이 보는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그냥 펼쳐놓고 나중에 시간표는 아까도 말씀드린 수정사항이 있기 때문에 커리큘럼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 건 뭐 많은 내용이 아닙니다. 우선은 이제 우리 아이들이 시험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걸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게 이제 물리원에 해당하는 전체 목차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시험 범위에 관련된 게 있으니까 사진 한 장 찍어주시는 것도 아마 좋으실 것 같고요. 요거 말고 다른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제 이 전체 목차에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각각의 시험 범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게 1학기 중간고사, 1학기 기말고사, 2학기 중간, 그 다음에 2학기 기말, 이렇게 해서 총 4부분으로 나눴고요. 가장 일반적인 시험 범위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우선은 이제 이렇게 네 개를 보게 되는데, 물리에서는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역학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러면 과연 물리는 역학을 언제 시험을 보는 거냐? 사실 지금 이제 벌써 유전도 이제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유전은 시험을 언제 보죠? 2학기에 보는 겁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뭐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순서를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우리 아이가 먼저 시험 볼 단원이 무엇인가를 보면서 순서대로 시간을 잘 짜셔야 될 텐데, 물리에서 역학 파트는 바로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자, 여기 다음 화면 노란색 글씨로 써 있는 부분을 물리에선 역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진을 찍으신다면 요 부분을 찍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일단 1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전부 다 역학입니다. 네, 약간 옆으로 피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1학기 기말고사 범위의 3분의 2까지가 역학입니다. 네, 그래서 1학기 과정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고요. 물리가 사실은 이제 역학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 이게 소단원별로 문제가 출제가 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하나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 앞에 내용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역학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가장 일반적인 시험 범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시험 범위가 나눌 경우에는 어떤 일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1학기 기말고사에 역학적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면 이 역학적 에너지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앞에 내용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기말고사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누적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리는 1학기 과정 자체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배제하기 위해서 몇몇 학교들은 그냥 아예 역학적 에너지까지 1학기 중간고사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굉장히 시험 범위도 많고 아이들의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요즘엔 좀 많이 안 하는 추세이기는 해요. 그래서 그냥 힘과 운동, 운동법칙, 운동량 보존, 여기까지가 이제 1학기 중간고사 범위, 1학기 기말고사에 역학적 에너지가 들어가면서 누적 범위가 돼버린다는 점, 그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교에선 그런 말씀 안 하시죠. 그냥 누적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뭔가 조금 아이들한테 부담을 주니까. 근데 그냥 시험 범위를 이렇게 끊는 순간 누적 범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통과해서 물리 파트 배우셨죠? 예, 통과에서의 물리 파트에서 역학을 배우셨다면 그게 바로 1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통과 1학기 중간고사 역학과 동일한 단원입니다. 근데 통과에서의 물리는 물리원으로 따지면 그냥 입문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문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과 선생님께서 물리도 강의하시고 화학도 강의하시고 생명과학도 강의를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물리만 하잖아요. 그쵸? 그만큼 사실 이 물리원이라는 단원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단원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 우리 아이는 통과 물리를 잘했으니까 물리원도 당연히 어느 정도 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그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단원에서 또 한 가지가 어려운 게 바로 뭐냐면 역학만 끝나고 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사실 그 밑으로 이어지는 상대성 이론 상당히 어려운 파트고요. 2학기 범위 같은 경우에서도 요 원자핵의 발견이 수능시험 오답률 1위를 차지한 적도 있을 정도로 좀 어려운 단원입니다. 그 다음에 전기 파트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회로도를 배우지 않거든요. 회로도에서 무슨 직렬 연결, 병렬 연결 이런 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에 대한 걸 암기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전기 파트는 그렇게 어려운 단원은 아닙니다. 그런데 요 자기장 파트가 좀 어렵죠. 역시 통과에서도 자기장 파트가 2학기 범위의 시험 범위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번에 통과 한번 시험들 보셨으니까 또 아실 거예요. 뭐 어려운 학교도 물론 있지만 뭐 만점자가 몇십 명이 나오는 학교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통과 물리하고 역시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내용 자체는 똑같지는 모르지만 문제의 난이도 자체가 상당히 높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기장 파트도 좀 어려운 파트이고요. 또 3단원 같은 경우는 여기 파동의 성질에 해당하는 굴절 파트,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해당하는 현대물리 파트, 이런 파트들이 사실은 물리에선 가장 어려운 파트다라고 볼 수 있어서 제가 오답률을 한번 보여드리면 수능보다는 아마 요게 조금 더 정확할 겁니다. 아직 수능은 이제 작년에 치러진 오답률이 나와 있는 상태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오답률이 정부에서 말하는 킬러 문항을 배제한 상태에서 본 첫 번째 모의고사가 이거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노란색으로 치러져 있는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현재 고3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원들이 다 역학에만 쏠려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파트 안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파트들이 존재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역학만 몇 번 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역학은 1학기 때 보니까 이번 겨울에는 역학을 하고 여름방학 때 비역학을 한번 돌려놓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는데 그러면 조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적습니다. 왜냐하면 여름방학 때는 온 학생들이 유전만 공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전에 너무 쏠려 있어서 비역학을 차마 공부하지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거의 no base 상태에서 2학기를 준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이번 겨울이 그나마 가장 시간의 여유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 물리를 이번 겨울에는 전체적인 걸 공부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역학 파트는 시험 대비 잘 하시고 비역학을 돌렸기 때문에 내년 여름에는 유전을 열심히 공부하시고 비역학 파트는 2학기 때 다시 한번 시험 대비하시면 충분히 경쟁력 있게 시험을 보실 수 있으세요. 정리해드리면 이번 겨울에는 물리를 전체적인 걸 공부해 두시고 여름방학 때는 유전에 집중하시고 그 다음에 물리는 비역학 파트, 2학기 파트는 겨울에 한번 돌려놨으니 그때는 시험 대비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성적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물리에서는 가장 어려운 게 역학 파트가 맞습니다. 한 번, 두 번에서는 문제를 풀 수 없어요. 보통 세 번, 네 번째가 들어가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이 바로 역학이긴 한데, 비역학 파트에서도 고난도 파트가 존재하니까 겨울에 한번 꼭 준비를 해두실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서도 정말 시간이 너무 부족하시다라고 얘기하시면 최소한 1단원만큼은, 그러니까 역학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1학기 과정 1단원이 물리에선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의 커리큘럼을 안내 드릴게요. 일단 저는 개념반과 심화반이 있습니다. 우선은 개념반은 뭐 당연히 처음 듣는 학생들이 배우는 거 아니야? 뭐 맞기는 맞죠. 근데 이 개념반이라는 자체가 이제는 예비 고2 정도가 됐으면 처음 배우는 학생들은 사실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일단 통과 물리 파트에서 입문 과정을 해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물리원에서의 개념 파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렸을 때 물리 개념 정리하듯이 그렇게 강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중학교 1, 2학년 때 만약에 물리를 돌렸어요. 중학교 1, 2학년 때 물리를 돌리면 어떻게 가르칠까요? 다 꼼꼼하게 가르칠까요? 저 같으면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 만약에 저한테 중학교 1, 2학년을 맡긴다면 저는 그 나이대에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과 그 내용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은 물리에 대한 일단 거부감이 사라지겠죠? 아, 되게 쉽게 쉽게 재밌게 잘 배웠다라고 이해할 거고, 그걸로 풀 수 있는 문제를 줬으니까 문제도 되게 잘 풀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잘 마무리를 지었을 거예요. 근데 그 학생이 막상 정말 기출문제들, 내신시험, 수능시험에 푸는 문제를 줘봤을 때 아마 이렇게 얘기할걸요? 개념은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 문제가 안 풀려. 나 문풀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그 학생은 문제를 풀 게 아니라 개념의 빈틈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 학생은 자기가 개념을 다 배웠다고 생각하죠. 물리는 다 배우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절대 재밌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행, 중학교 1, 2학년 또는 중3 때 이렇게 미리 선행했을 때는 분명히 개념의 빈틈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적어도 지난 여름, 정말 한 두 달 전 이때 물리를 배우지 않으셨고, 만약에 지난 겨울 아니면 그 전에 물리를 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돌리셨다면 개념을 다시 한번 돌릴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개념을 정말 빼놓지 않고 다 배웠는지, 아니면 내가 정말 이 개념을 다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내 빈틈을 한번 채워넣는 그런 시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개념반이라고 해서 내용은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정리를 해드리지만 문제 자체는 절대 쉬운 문제를 주지 않습니다. 저는 개념반에 총 4단계에 해당하는 문제를 개념 과정에서의 과제가 나가게 되게 되는데요. 일단 1단계에서는 어떤 과제를 나가게 되냐면 시중교재입니다. 완자, 내공, 하이탑, 이게 1단계입니다. 이게 가장 쉬운 단계고요. 2단계에서는 고2 기출문제를 2단계 과제로 줍니다. 그리고 3단계에서는 수능특강 들어보셨죠? 수능 연계교재인 수능특강을 3단계 과제로 주고요. 4단계에서는 고3 기출문제를 주게 돼요. 그래서 이 4개의 종류가 개념반에서 전부 다 지급이 됩니다. 물론 실력에 따라서 과제를 해오는 정도는 다르겠죠? 당연히 물리를 정말 처음 배우고 물리가 어려운 학생들은 1, 2단계를 풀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물리가 이번이 두 번째, 세 번째인 사람들은 2, 3단계를 풀게 됩니다. 그리고 2, 3단계까지 수능 연계 교재까지 잘 풀리면 최종 단계에 해당하는 고3 기출문제까지 풀게 돼요. 그래서 개념반이라고 해서 절대 쉬운 문제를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완자, 내공, 하이탑 이런 건 가장 쉬운 난이도. 그리고 그 이상의 고2 기출, 수능 특강, 고3 기출까지 이렇게 과제를 받아보는 게 개념반이기 때문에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다른 곳에서의 심화반에 해당하는 문제들까지 받는 게 개념반입니다. 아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리 아이는 그냥 그래도 심화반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면 심화반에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심화반이라고 해서 어려운 문제만 계속 풀게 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저는 어제도 물리를 했고 그저께도 했고 내일도 하고 오늘도 해요. 저는 안 까먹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은 물리를 언제 했을까요? 그쵸? 지난 여름 아니면 지난 겨울 아니면 그 전에 했을 겁니다. 당연히 잊은 게 많겠죠. 그래서 이 유형 심화반 같은 경우는 개념 50, 심화 50으로 진행을 해요. 그래서 문풀 50이죠. 개념 50, 문풀 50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첫 시간, 두 번째 시간에는 제가 계속 전체적인 내용을 막 다 설명을 해줘요. 식도 다 보여주고 그래프도 보여주고 다 정리를 합니다. 빠르게 정리하겠죠. 그리고 나서 문제를 단계별로 가는 게 유형 심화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제도 이 심화반이 미리 개강된 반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보통 물리를 두 번, 세 번 돌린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어제 제가 주변에 해당하는 내신 문제를 가지고 한번 시험을 봤는데 나름 그래도 물리를 했다고 해서 심화반에 왔는데 빵점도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30, 40% 학생들이 10문제 중에 한두 문제밖에 못 맞췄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화반이 급하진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개념 몇 번, 이번엔 심화 차례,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가지 마시고 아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어차피 개념반에 와도 어려운 문제는 다 받게 됩니다.
물론 심화반에 오면 한 단계 더 윗급의 문제를 더 받게 돼요. 5단계에 해당하는 문제도 받게 되지만 사실은 요 4단계에 해당하는 문제만 풀어도 내신 시험은 충분해요. 그래서 보통 지금 고3들이 이번 주에 수능 볼 때 요 4단계 문제 풀고 있을 겁니다. 그 정도에 해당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개념반이라고 해서 절대 시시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처음 배우는 용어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니까 그냥 배웠던 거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그런 과정이 쌓이고 쌓여서 실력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는 개념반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도 우리는 개념을 정말 많이 돌렸고 정말 빠진 게 없을 정도로 배운 게 확실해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는 심화반을 보내세요. 그리고 고민이 되신다면 일단 심화반을 보내세요. 왜냐하면 보내고 싶은 마음이 계시니까, 그죠? 지금 막 고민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심화반 보내셨다가 너무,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는 개념반으로 다시 돌아와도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잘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따가 복도에 오셔서 저한테 아이 상황을 조금 더 알려주시면 제가 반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뭐 사실 뭐 주간 테스트라든지 또 뭐 과제라든지 이런 건 다 비슷한데 저만이 하는 특징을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는 첫 번째로는 주간 테스트를 보는데 한 문제만 틀려도 제시를 봅니다. 근데 주간 테스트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제 수업을 10번 들으면 10번 다 제시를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왜 너는 맨날 제시니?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아무리 시험 문제가 어려워도 다 맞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하나 틀린 걸 자랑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하는 거기도 하고요. 또 물리를 자주 공부하지 않잖아요. 어차피 한번 왔는데 문제를 조금이라도 더 풀고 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 수업이 6시까지다. 6시부터 9시까지다 라고 하면 9시에 끝나는 날은 없습니다. 항상 제시를 보고 9시 15분쯤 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쟤는 왜 오늘도 제시니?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냥 원래 수업이 9시 15분까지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클리닉 수업 같은 경우가 뭐 요즘엔 다 클리닉 수업들이 있죠. 그런데 이제 클리닉 종류가 약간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는 질문 클리닉입니다. 질문 클리닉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과제라든지 뭐 테스트라든지 이렇게 문제를 풀 때 문제가 잘 안 풀리는 경우, 도대체 어떻게 문제를 풀면 좋을지 질문하고 싶은 경우, 이럴 때는 질문 클리닉에 와서 질문을 하면 되는 거고요. 내용적으로 좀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개념에 대한 클리닉을 하게 됩니다. 개념에 대한 클리닉은 제가 하는 건 아니고 분당 대창학원에 계신 선생님이 오셔서 제 대신 개념 설명을 다시 한번 쉽게 쉽게 한 1시간 정도씩 이렇게 해서 어려운 부분만 다시 한번 설명하는 개념 클리닉도 이번 겨울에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다른 부분하고 좀 차이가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항상 이제 끝에 드리는 말씀은 이 자전거에 대한 얘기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아이가 통과를 되게 잘했다고 해서 물리를 당연히 잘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통과한 물리는 그냥 네발 자전거입니다. 누구나 안 넘어지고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물리는 두발 자전거입니다. 아무리 네발 자전거를 잘 타도 두발 자전거를 한 번에 잘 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엔 조금 어렵고 아이가 힘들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시기만 잘 지나가면 누구나 탈 수 있는 게 두발 자전거듯이 물리도 마찬가지니까 처음에 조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좀 기다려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아마 이번 겨울 알차게 잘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